그래서 이렇게 환희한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단계 가면 이제 육상원중이라고 이백이십칠 페이지 법계 연계에서 나오지만 유명한 이야기인데 여기서 나와. 따라가 총상, 별상, 총상, 별상, 동상, 이상, 성상, 괴상. 그래서 이제 성, 총상 전체, 동상 같다. 또 어, 뭡니까? 성상 이루어졌다. 이걸 원육문 그러고, 별상, 별, 각각 각각, 이상, 다른 모습, 응? 또 괴, 무너진 모습, 이것을 항포문 그렇게 이제 해석하는데 이건 나중에 한번 하도록 하고, 무슨 말이냐면은, 자, 저를 볼까요? 이 책이 있으면은, 책이 있으면은 이 책 전체가 총상이에요. 책 전체의 모습이에요. 그죠? 별상은 책 내용이 제일 장, 이 장, 삼 장, 사 장 나눠져 있잖아. 다르지, 그죠? 별상. 성상은 책이 어떻습니까? 종이가 있고 글씨가 있고 잉크가 있고, 이? 뭡니까? 뭐 묶은 게 있고 쓴 사람이 있고, 이게 예? 총상이야, 쉽게 말하면. 동상은 책 속의 내용 보면 이제 하나의 화엄경이라는 책 속의 내용이 다 들어있잖아. 동상. 별상은 화엄경 속에서도 각각 챕터가 달라. 세주묘음품, 열이현상품, 또 수행이 달라. 단계가 틀려. 응? 동상, 이상. 다른 모습, 그죠? 성상은 이제 이게 하나하나 다 다른 게 다 모여서 전체가 성, 화엄이랑 이루어지지만은, 괴상은 이제 각각 분리가 돼. 십지품 가운데서도 환희지 분리할 수 있고, 이구지 분리할 수가 있고, 응? 그죠? 어? 염해지 분리할 수가 있고, 난승지 분리할 수가 있고, 발광지 분리할 수가 있고, 어? 현전지 분리할 수가, 분리할 수 있죠. 괴, 이게 괴란 말은 깨졌단 말이야. 분류 가능하단 말이거든. 이걸 이제 화엄에 제일 많이 비유드는 게 뭐냐면은 집에 대한 건물을 비유를 들거든요. 건물, 대웅전, 총상. 응? 그죠? 별상. 대웅전 보니까 가만히 보면 대웅전인데 기와도 있고, 응? 기둥도 있고, 공포도 있고, 그림도 있고, 문도 있고, 이게 별상이지. 그죠? 동상은 뭐냐? 기둥이 비슷한 같은 것들 있잖아요. 동상. 응? 이상. 또 같은 기둥이라도 가는 거, 큰 거, 적은 거 다르잖아. 쓰임이. 그죠? 괴상. 성상은 뭐냐면 이루어진, 만들어진 모습이고, 괴상은 분해된 모습이죠. 각각 파편 또는 하나하나의 도면, 하나하나의 도구들. 그죠? 이걸 이제 화엄경에서는 육바라밀, 십바라밀 가지고 설명해 놨어요. 경에서는. 총상, 바라밀 전체로 말하면은 십바라밀이다. 응?
별상, 예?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 다 다르다. 그죠? 동상, 이 동상은 뭐냐면은 이 하나하나 수행해서 결과적으로 뭐냐? 보살행을 닦아서 보리를 깨닫는 부처가 되는 데 있는 곳이다. 이상. 그런데 이제 뭡니까? 보시는 주로 보시를 강조했죠. 다르지. 응? 지계는 주로 계율수행을 강조했지. 응? 인욕은 참고 견디는 강조를 했죠. 이게 다르지. 그죠? 응? 성상. 이 열 가지가 다 모아지면 뭐라 하냐? 십바라밀 그러지. 응? 하나하나 이제 분리하면은 보시는 보시대로 분리할 수가 있고, 지계, 인욕, 정진, 반야, 그죠? 나가죠. 그죠? 그렇게 설명하는 것이 바로 육상원융. 그래서 나중에 입법계품 지나가면서 법계연기 설명할 때 이걸 제가 시편연기하고 육상원융 이걸 조금 더 체계적으로 설명할 생각인데, 그때까지 안 빠지고 올라오면은 좀, 그죠? 지금부터 운동도 하고 기도도 많이 하고 오늘 세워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자, 넘겨보십니다. 그래서 이제 요 이렇게 통해 가지고, 통해 가지고, 어, 바로 환희지라고 하는 환희지 속에는 십바라밀이 다 이루어집니다. 그지만은 그 가운데서도 무슨 바라밀? 보시바라밀을 강조한다. 그리고 보시하면서 나눠주면서 베풀면서 기뻐해야 됩니까? 아니면은 찡그리고 해야 됩니까? 기쁜 마음으로. 응? 그죠? 뭐든지 기쁜 마음으로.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구지 뭐라고요? 이구지 뭐라고? 이자는 떠나갈 이, 구자는 반야심에 나오는 불생불멸 불구부정의 구자, 때, 구, 먼지, 번뇌, 때 그런 말입니다. 때, 번뇌에서 벗어나는 지위 그랬죠. 여기서는 따라할까? 십선업도를 행하고 애어섭과 지계바라밀, 특히 계율에서는 삼취정계, 그죠? 십선업도는 우리 천수경이 잘 나와 있어. 자, 불자기 책 가져오셨죠? 어, 천수경 보시면은 십악참회 나와 있나요? 이게 나온 겁니다. 그죠? 예, 불자의 길 사십이 쪽 보시면은 십악참회 그랬죠. 열 가지 나쁜 행위를 참회한다. 첫째가 뭐죠? 살생중재. 둘째가 뭐죠? 투도중재 금일참회, 사음중재 금일참회, 망어중재 금일참회, 기어중재 금일참회, 양설중재 금일참회, 악구중재 금일참회, 탐해중재 금일참회, 진해중재 금일참회, 치암중재 금일참회.
여기서 이제 열 가지는 나쁜 짓이니까 나쁠 악 썼거든. 악할 악 썼단 말이지. 이걸 바꾸면은 선이 되는 거야. 살생 대신에 뭐 할까? 방생. 뭐라고요? 방생. 도둑질 대신에 뭐 할까? 보시. 나눠줘야 되겠다. 그죠? 응? 사음 대신에 이게 자기의 부인, 자기 남편 이외의 사람과는 관계를 안 맺으니까 바르게 살아야 정행 그러는 거예요. 그죠? 음. 망어. 망어는 거짓말 그런 말이야. 거짓말 대신에 뭐? 진실한 말. 그죠? 기어는, 기자는 비단결, 비단 기자입니다. 비단처럼 꾸며서 하는 말이야. 꾸밀 기자 그러기도 하면 기만했다 하잖아요. 기자가 속일 기자도 있고 이 비단 기자도 있어. 이 비단 기자는 꾸민 말입니다. 어? 침소봉대 들어봤어요? 적은 걸 크게 말하고 뻥튀기 잘하는 사람 있잖아. 뻥쟁이들. 어? 그 기어라고 그러지, 그지? 네. 그래서 이제 이거는 꾸민 말 대신에 뭡니까? 진실한 말 해야 되겠다. 그죠? 양설은 혓바닥에 두 개니까 여기 가서는 요 말하고, 우리말로는 뭐라 할까? 간에 붙었다가 쓸개에 붙었다가, 여기 가서는 요 말하고 저기서는 저 말하고 이론적으로 말해버려. 어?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러더라고. 양설을 통해서 이제는 뭐 양, 양비론, 양시론 있고 그러는데, 이게 하면 굉장히 안, 화합을 깨버리는 거야. 어? 어떤 가족이나 단체나 자기가 갖고 있는 직책에 대해서 말이죠. 이간질 해버리는 거니까, 어? 신뢰를 깨버린 거잖아요. 안 좋은 거지, 그죠? 그래서 양설보다는 화합하는 말. 어? 이해되십니까? 어. 그 다음에 악구는 막말이야, 막말. 욕하고 막 쌍욕하고 하는 거 있지, 그죠? 어? 대신에 부드럽고 아름다운 말. 이해되십니까? 이게 선, 십악을 바꾸면 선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게 극락세계가 십만 팔천리라 하잖아. 떨었다 하잖아요. 바로 십선을 행하면은 바로 이 자리가 극락이야. 십악을 행하면은 십만리 벗어나 있는 거야. 또 탐해, 탐해는 욕심이지, 그죠? 욕심. 응? 진해는 썩내기 잘해. 나중에 보현행품에서는 썩내는 사람이 가지게 되는 장애, 백만 가지 장애 나와. 화내지 말자. 어? 그게 화내지 말고 대신 뭐 해야 됩니까? 항상 받아줘야 되고, 응? 또 그걸 이해하고 양보하고 배려하고, 그리고 항상 부드러워야 돼. 그죠? 또 치, 치는 뭐냐? 삿되고 어리석고 지혜가 없는 우치한 행위를 말하죠. 그죠? 바꿔서 지혜로운 사람이 되자. 이게 이제 십선을 행하는 겁니다. 애어서 아까 말씀드린 사섭법 가운데에서 보시, 애어, 이행, 동사 가운데 애어, 아름다운 말, 그죠?
그 중에 십바라밀 가운데에서 지계바라밀을 강조한다. 지계바라밀, 어떤 계율을 지킨다. 요즘 말로 하면 질서를 지킨다. 살아가면서 조금 질서를 잘 지킨 사람이 좋아요? 아니면은 새치기 하는 사람이 좋아요? 어? 운전하고 하다가 줄 딱 서 있는데 새치기 하면은 속으로 튀어나와, 안 튀어나와? 튀어나와요? 그래도 가끔 그러기도 한데, 그죠? 얌체라 그러잖아요. 응? 꼭 그런 사람이 있다고 보면은, 그지? 그래서 질서는 아름다운 거, 어? 좋은 거단 말이지.